피파 킬러패스 챌린지 8라운드 시작합니다. 10위는 가지님께서 차지했습니다. 세스크 파브레가스 오카, 베테랑 파브레가스의 멋진 터닝 패스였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수비수 움직임이 더 눈에 띕니다. 마틴스가 공 잡기 직전에 움찔하면서 포기를 해버려요. 역시 내 인생 최고의 게임 피파. 9위는 은메차가 차지했습니다. 요거는 말이죠, 정말 컴퓨터로 계산한 패스 같아요. 수비수 머리 위로 살짝 넘기고 수비수와 골키퍼 사이 그 공간을 정확하게 이 공격수 발밑으로 딱 떨어뜨리잖아요. 공대 출신인가? 인문대랑 공대랑 축구 붙으면 무조건 공대가 이겼어. 맞아. 8위 갑니다. LH 굴리트 오카. 이거 정말 신기합니다. 바운드가 탱 위로 꺾여버리죠. 이거 패스 마스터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패스 퀄리티면 해마 특성은 필요 없을지도? 7위 이어보겠습니다. 칸토나가 위로 연결, 마타 논스톱 패스, 호날두 침착한 마무리까지 깔끔했습니다. 마타의 주발이 아니었습니다. 약발 오른발로 밀어넣었던 스루 패스. 어허, 신규 시즌 12KH 기성용, out front로 기가 막힌 패스 넣었습니다. 이게 바로 패스 마스터의 위력이죠. 이렇게 보면 또 패스 마스터가 필요해 보이고요. <laughs> 이어서 5위 가겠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환상적이었던 이번 어시스트. 하지만 누가 찾는지 파악이 불가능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 같아요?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제보해주신 아이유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피파하면서 out front 슈팅은 자주 봤는데 이렇게 프랭키 데용처럼 이 바깥발로 휘어주는 저런 경이로운 롱패스는 처음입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와, 하하. top 3까지 왔습니다. 3위는 My Hero, My Captain 지성 바라크입니다. LH 클래스 박지성 6카 리얼라이크님께서 이 멋진 플레이 연출해 주셨습니다. 너무 좋아요. 제자리에 멈춘 뒤에 CA 하면 이런 킥이 가능합니다. Oh my goodness, Jesus Christ! 이게 말이 되니? 말디니? 말디니의 어시스트 말 됩니다. 금귤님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이게 말디니? <laughs> 킬러패스 챌린지 8라운드 영광의 우승 아도 아라만디 맨 오브 첼시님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뭐 이 장면 두 마리 필요합니까? 한 마리면 충분합니다.
네, 이렇게 피파 킬러 패스 챌린지 8라운드 종료됐습니다. 아, 킬러 패스 챌린지를 볼 때마다 항상 어떤 창의적인 패스가 나올지 또 멋진 어시스트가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보는데요. 이번 8라운드도 아니나 다를까 너무나 다들 멋졌습니다. 아, 눈호강 제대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이번에 우승을 한 멘디, 여운이 가시질 않는데요. 아, 이 맨디에서 맨디가 어시스트를 한 그 장면, 아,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이 멘디 수요가 굉장히 늘어날 것 같은데요. 몸값 비싸지기 전에 빨리 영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킬러패스 챌린지 많은 관심과 사랑 또 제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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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아렉바이.
No, it's all in for this. Can't you tell what my heart is? No, it's all in for this. Fast I get those feelings.